안녕하세요. 셀리 셀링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자분들 개좋아. 셀링 이뻐. 아, 아저씨. 뭐지? 셀리는 마음씨가 이쁜 거라고 다들 왜 그러냐고. 우리 셀리님은요 마음씨가 예뻐요. 얼굴이 이쁜 게 아니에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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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라고. 맞아. 참 진짜 우리 아저씨님 참 사람 볼 줄 알아? <laughs> 역시 우리 역시 아저씨 부부가 최고!
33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사람 볼 줄 알아요. 사람 볼 줄 알아.
셀리는 얼굴만 이뻐요 아저씨님.
그럼 사람들이 다 진짜 예쁜 줄 안단 말이야! 이제 정모, 발렌타인 정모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사기쳐가지고 막 사람들이 나 다 되게 예쁜 줄 알고 막 나왔다가 별로면 다 실망해가지고 막 다 떠나면 어떡해요? 아, 배고파. 아, 진짜. 아, 안 된다니깐요? 다들 진짜 소문낼 거야. 진짜 예쁘다고. 아, 진짜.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도 100점 선물을 감사합니다.
셀리는 신속한 사과 빠른 망각.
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지? 맞아. 빨리 사가고 빨리 까먹어버려요. 응. 방금 페포. 아, 뭘 저래 우리. 실장도 그래요?